나로 하여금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동안 내가 말씀을 내 생각으로 판단하고 어, 정말 인본주의적으로 아버지 이 말씀을 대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이 말씀이 나의 삶의 유일한 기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 모든 자녀들이 하나님 정말 말씀 앞에서 아버지 정말 순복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계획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잘 준비된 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꿈을 이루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의 이름을 세 번 크게 부르고, 성령님 내게 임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내게 정말 하늘의 신령한 언어를, 방언을 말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해서 환경을 이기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주의 이름을 세 번 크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다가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